매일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그대는 점차 마음이 맑아지고 마침내 성불의 길에 이르리라. 법구경 제삼 장 오 구절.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욕망에서 벗어나며 선악을 초월한 이는 두려움이 없다. 사문들이여, 이 세상을 사는 많은 이들이 두려움 속에 살아간다. 잃을까 두려워하고 실패할까 두려워하며 죽음을 두려워하고 삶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진정 두려움이 없는 이는 누구인가? 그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이니라. 욕망에 끌려다니지 않고 칭찬에도 교만하지 않으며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는 선과 악 이 두 갈래마저 초월하여 모든 것에 집착하지 않고 다만 고요히 깨어서 존재할 뿐이다. 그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산과 같고 맑은 하늘처럼 모든 것을 품되 아무것도 붙잡지 않느니라. 욕망을 내려놓은 자, 선악의 기준조차 뛰어넘은 자, 그 마음은 밝고 자유로우며 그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으므로 두려움이 없다. 너희도 그 길을 따르라. 집착 없는 삶, 고요한 마음, 해탈의 자유. 그 안에 참된 안식이 있으니라.